지난 6일 페루 리마 외곽에 위치한 한 교도소 후지모리 전 대통령이 산소 공급기를 달고 석방됩니다 페루의 유력 정치인인 딸 아들과 함께 집으로 향합니다 그는 인권유린 혐의로 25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 16년 만에 돌연 석방됐습니다 <목소리> 소식이 알려지자 반대 시위가 이어집니다. 후지모리의 재임 기간 자행된 반인륜적 범죄 행위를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라칸투타학살은. 라칸 토타 대학생과 교수 10명을 좌파 반군으로 지목해 납치하고 살해한 사건입니다. El indulto, el indulto es ilegal. Porque la Corte Interamericana ellos su modo ya dio su ya dio su decisión y el tribunal debe respetar eso. Pero no lo ha hecho. Hoy el tribunal constitucional ilegalmente 1990년 일본계 이민자 출신인 후지모리는 패러 전개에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취임 후 경제 개혁을 실시해 페루 경제를 안정시키는 성과를 거뒀지만 정권 연장을 위해 반대 세력을 납치하고 학살을 자행하는 등 반인륜적인 인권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고한 민간인들을 희생시키며 재임 10년간 독재자로 페루를 철권 통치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2000년 후지모리 대통령의 최측근이 야당 의원을 매수하기 위해 돈을 전달하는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10년 만에 실각합니다. 범죄자 후지모리의 석방 이면에는 페루의 혼란한 정국이 있습니다. 1년 전 의회와 대립각을 세웠던 카스티오 전 대통령이 탄핵되자 부통령이던 디나 볼루아르테가 몇 시간 만에 대통령직을 승계합니다. 베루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자 지난 6년간 여섯 번째로 교체된 대통령입니다. 국민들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취임 직후부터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지지 기반이 약한 볼루아르테 정부는 시위와 반대 여론을 강경 진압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hay alguna norma o hay algún decreto normativa que impida que las personas puedan expresarse libremente haciendo restricción señorita, por de manifestación estamos en la plaza mayor del centro de lima a mi espalda podemos ver a lo lejos el palacio de gobierno que es donde la actual presidenta Dina boluarte está trabajando como podemos ver toda la plaza está rodeada por cercas y también con resguardo policial

결국 돌파구 마련을 위해 푸지몰이 지지파와 손을 잡고 그의 석방을 무리하게 집행했다는 분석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잇따른 대통령 탄핵과 소용돌이 치는 전국에서 페루 국민들이 겪는 혼란은 극도로 커지고 있습니다.